암몬에 내리신 말씀. 야훼께서 나에게 말씀을 내리셨다. 너 사람아, 암몬 백성들 쪽으로 얼굴을 돌리고 내 말을 전하여라. 주 야훼의 말씀을 들어라 하며 암몬 백성에게 일러라. 주 야훼가 말한다. 나를 섬기던 성소가 짓밟히고 이스라엘 나라가 쑥밭이 되고 유다 족속이 귀양 간 것을 보고 너희는 고소하다고 하였다. 나 이제 동방 백성으로 하여금 너희 나라를 점령하게 하리라. 그들은 너희에게 와서 천막을 쳐 장사, 정착하고는 너희가 먹을 곡식을 거두어 먹고 너희가 마실 젖을 빼앗아 마실 것이다. 랍바는 낙타 목장으로 만들고 너희 암몬 백성의 성읍들은 양떼가 논인을 마당으로 만들 것이다. 그제야 너희는 내가 야훼임을 알게 될 것이다. 주 야훼가 말한다. 이스라엘 땅이 황폐해지자 너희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속으로 고소하게 여겨 좋아하였다. 나 이제 너희에게 손을 뻗치리니 너희는 문 민족들에게 약탈당하고 문 백성들에게 사이에서 뿌리가 뽑혀 세상에서 자취도 없이 사라질 것이다. 내가 너희를 이렇게 없애버리리라. 그제야 너희는 내가 야훼임을 알게 될 것이다. 모압에 내리신 말씀. 주 야훼가 말한다. 모압은 유다 족속도 별것 없다고 다른 민족들보다 나을 것 없게 되었다고 떠들며 빈정거렸다. 나 이제 모압의 고지로 쳐 올라가 전국의 도시들을 허물어 버리리라. 나라의 자랑인 벳여시몬, 바알므온, 카라다임을 헐어버릴 것이다. 동방 백성으로 하여금 암몬 백성과 함께 모압을 점령하게 하리라. 그리하여 암몬 백성을 기억하는 민족이 없게 할 것이다. 이렇게 모압에 벌을 내리면 그제야 모두들 내가 야훼임을 알게 될 것이다. 에돔에 내리신 말씀. 주 야훼가 말한다. 에돔은 유다 족속에게 보복을 하였다. 그렇게 함으로써 벗을 수 없는 죄를 지었다. 주 야훼가 말한다. 내가 에돔에 손을 뻗쳐 사람도 짐승도 멸절시키리라. 데만에서 드단에 이르기까지 모두 칼을 쳐 죽이고 황야로 만들리라. 내 백성 이스라엘을 시켜 에돔에게 보복을 하리라. 이스라엘은 나의 화가 풀려 시원하도록 에돔을 해치울 것이다. 이렇게 당하고 나면 모두들 나에게 보복을 당한 것임을 알리라. 주 야훼가 하는 말이다.
블레셋에 내리신 말씀. 주 야훼가 말한다. 블레셋은 이스라엘에게 보복을 당하였다. 뿌리 깊은 복수심에 불타 속으로 멸시하고 빈정거리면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려고 하였다. 주 야훼가 말한다. 나 이제 블레셋 사람들에게 손을 뻗치리라. 그렛에서 온 자들을 멸절시키리라. 바닷가에 살아남은 자들까지도 멸망시키리라. 내가 그들에게 보복을 하고 크게 벌을 내릴 것이다. 이렇게 나에게 보복을 당하고서야 그들은 내가 야훼임을 알게 되리라.